제가 한 5주 동안 바깥에 푹 쉬다 왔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땀 흘리면서 일하는데 쉰다고 하니까 좀 한쪽 구석에서 미안한 마음이 있는데 한 50년 만에 처음으로 한번 그렇게 쉬어봤어요. 참 감사합니다. 감사하면서 말씀을 많이 이렇게 주셨어요. 그래서 한 1년 동안 설교할 거를 다 일단은 노트에다가 이렇게 해놨는데, 그 중에서 하나를 뽑아서 이제 설교를 하려고 이렇게 쭉 하는데, 갑자기 오늘 말씀이 이렇게 어떤 분이 설교를 하시는데 굉장히 잘 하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우시는 것처럼 성도들을 그렇게 사랑해야 됩니다. 성도들의 아픔 앞에 이렇게 예수님도 성육신하신 말씀이 우셨던 것처럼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성도를 사랑해야 됩니다. 이게 맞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완전한 사람이십니다. 맞습니다. 틀린 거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 설교를 쭉 들으면서 맞기는 맞는데 너무 예수님을 너무 사람 쪽으로만 보고 있었구나라는 거를, 그건 저도 마찬가지예요. 사람 쪽으로 생각하고 있었구나. 예수님은 우시는데 나사로가 죽을 것을 이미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나사로가 완전히 죽어서 장례가 되고 시체가 돼서 육신이 썩어 나가질 때까지 기다리신 겁니다. 완전히 그냥 언뜻 뭐 기절했다가 일어난 이런 사건이 아니라 완전히 각 사람들이 썩는 냄새까지 다 맡게 한 그 상태에서 나사로를 일으키시는 것이죠. 그런데 왜 우셨습니까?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그 유대인들은 아, 예수님이 진정 나사로를 진정으로 많이 사랑하셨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크게 우시지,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운다는 것은, 눈물을 흘린다는 것은 사실 어찌 보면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내가 감당할 수 없기에 웁니다. 보통 그렇게 해서 울어요. 내가 감당할 수 없으니까. 죽음을 어떻게 내가 감당해요? 감당하지 못하죠. 그러니까 울죠. 그 울음에는 많은 것이 들어가 있어요.
내 무능함, 그 다음에 서운함, 그 다시 보지 못할 그리움, 모든 것들이 그 어느 것 하나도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해결할 수 없을 때 우는 것이 하나의 눈물이고 울음이고, 또 하나는 소망으로 웁니다. 기쁨으로 울고 감사로 울어요. 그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눈물입니다. 그리스도인이 가지고 있는 눈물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은 죽음 앞에서도 웁니다. 그러니까 외견상 보면은 똑같아요. 외견상 보면은 우는 거 똑같아요. 장례식장 가면은 믿지 않는 자나 믿는 자나 다 똑같이 울어요. 그러나 믿는 자에게는 감사의 눈물이 들어갑니다. 소망의 눈물이 들어가요. 왜냐하면 가서 다시 만날 수 있으니까. 그게 믿음이죠. 믿음은 그냥 막연한 희망이 아니라 그 소망이 현실이 되어서 그 현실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그냥 이렇게 됐으면 좋겠네요 라고 하는 그런, 영어로 써서 죄송합니다. 위시가 아니에요. 위시가 아닙니다. 현실이 될 것이라는, 아니 보이지 않지만 그 현실을 손에 잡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도 그러잖아요. 간구할 때 어떻게? 감사함으로 간구하라. 그게 뭐냐면 내가 이루어질 것을 현실로 받아들이며 감사하는 거예요. 그것이 믿는 자의 믿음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11장 35절, 언뜻 잘못 해석하다 보면은 예수님을 그냥 한 인간으로, 사랑이 넘치는 인간으로만 해석이 됩니다. 그것이 틀렸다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완전한 사람이시기 때문에. 그러나 동시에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간과해버려요. 십자가에 달려 고난받으신 그 고통을 그리는 영화들 많이 있죠. 그러면서 예수님 앞에 가슴을 치면서 막 이렇게 우는 거 있어요. 왜 울어요? 예수님이 고난 가운데 있으니까. 피와 피를 막 흘리시면서 고통받고 있으시니까. 거기에 포커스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바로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것에 사실은 중점이 들어가야 돼요. 오늘 여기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셨다라는 원어를 보면은 눈물을 그냥 한 방울 한 방울 흘리는 것이 아니라 눈물을 쏟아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큰 소리로 우셨다는 것이 함의되어 있습니다. 오늘 여기 설교요약 잘 보세요. 왜 우셨습니까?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죽음 앞에서 어느 것도 할 수 없는 죄인들이 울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죽음 앞에 울고 있죠. 예수님이 우시는 것은 단순히 나사로 때문에 우시는 것이 아니라 자기 백성이 죄 안에 거하기 때문에 우시는 것이죠. 자기 백성이 죄 안에서 거하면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울고 있는 것이죠. 만약에 예수님을 구주로 확실히 믿었다면, 그것을 현실로 사실로 확실히 잡았다면 안 울겠죠. 예수님이 계시는데 왜 웁니까? 그죠? 근데 운다는 얘기는 예수를 안 믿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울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신 겁니다. 어찌하여 내가 그토록 많이 보여주었는데, 어떻게 내가 그토록 많이 설교해 주었는데, 진리를 그렇게 많이 나누어 줬는데 어찌하여 우느냐는 얘기죠. 내가 여기 있는데, 내가 여기 있는데 왜 우느냐는 얘기예요. 그것이 예수님의 마음을 울게 만드신 것이죠. 성도 여러분, 물론 예수님이 완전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겪고 있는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는 그것도 그 포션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신 것의 가장 큰 것은 바로 믿음 없음을 가지고 우시는 것이죠. 여기 11장 15절 보세요. 예수님이 왜 나사로가 장례되고 4일 만에 오셨는지 기록이 여기 있습니다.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지금 예수님이 우시는 것은 그렇게도 믿지 못하는 주변의 사람들, 특별히 제자들을 향하여 우시는 것이죠. 나사로를 향하여 우시는 것보다는 제자들을 향하여 우시는 겁니다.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을 얼마나 많이 잘 봉양합니까? 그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못하니까 울죠. 다른 사람들과 동일하게. 지금 그것이 예수님의 울음의 성격입니다. 또 예수님은 이 일에 있어서 예수님이 스스로 행하시기보다는 히브리서 5장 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리신다라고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실 때 그냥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아니에요. 지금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셨을 때 들어주신 거 다 알아요. 예수님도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기 때문에 다 능력이 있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하냐면 통곡하며 기도한다고 기록합니다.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도하실 때, 간구하실 때 통곡하며 눈물로 간구하십니다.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왜 예수님이 우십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시는 모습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땀이 핏방울처럼 땅에 쏟아지면서 기도하신다고 표현했죠. 그게 예수님의 기도의 모습이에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사도로 세우실 때 밤을 새워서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십니다. 그 기도의 모습이 바로 이 기도의 모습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난 성경 캠프에서 말씀과 기도와 찬송으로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우리 나아갔잖아요. 그죠? 우리는 기도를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기도를 너무 쉽게 하는 건 아닌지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주님이에요. 나사로를 살리시는 주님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눈물로 기도하십니다. 그냥 나사로가 죽은 것에 친구 나사로가 죽어서 슬퍼서 우시는 그 단순한 그런 단순 논리로 말씀 보면 안 돼요.
그렇게 되면은 인간의 감정은 터치가 돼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는 어느 정도는 좀 돼요. 그러나 가장 큰 잘못된 것은 예수님을 내 수준으로 깎아내린다는 것이 커다란 죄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것을 마치 내 수준, 내 눈높이로 깎아내리려고 그래요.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신학이 막 흔들리고 교회가 흔들리고 성도들이 이상하게 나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신 것만큼 나도 눈물을 흘렸거든. 예수님이 고통받는 것처럼 나도 고통받았거든. 예수님이 40일 금식기도 나도 했거든. 이러면서 자기가 막 나타나 버려요. 아닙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것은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예수의 우심, 예수의 눈물은 하나님 앞에서 성자 하나님이 통곡과 눈물로 기도하는 그 모습을 나타내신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설교입니다. 예수님은 입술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죠. 그리고 여러 가지 비유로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가장 감동적인, 가장 우리의 마음을 흔드는 설교는 예수의 눈물입니다. 그리고 예수의 피죠. 예수님은 그것으로 설교하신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셨다 하는 그 자체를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크게 두 번째, 왜 그러면 죽음 앞에 서 계십니까? 예수님은 그 나병 환자 치료할 때 가라! 제사장이야 보이라! 한마디로 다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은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 말씀 자체세요. 굳이 무덤 앞에서 얘기할 필요 없어요. 그죠? 무덤 앞에서 모토로 나사로를 부릅니까? 그냥 나사로 나와! 이러면 나오시는데. 근데 왜 하필 죽음 앞에서, 왜 무덤 앞에 서 계시냐는 얘기예요. 왜 거기에서 우시냐는 얘기예요. 그거는 주님이 지금 뜻이 있습니다. 죽음이 뭐죠? 죄의 삯이잖아요.
그 죄가 뭐죠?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버렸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던 첫 사람 아담에 의하여 모든 사람들이 그 죄의 굴레를 쓰게 됐잖아요. 그래서 죽음 앞에 섰다는 얘기는 죄 앞에 섰다는 얘기요. 그 죄 앞에 섰다는 얘기는 바로 구주께서 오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주께서 그 죄의 굴레에 묶여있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내시기 위하여 직접 오셨다는 가시적인 설교입니다. 가시적인 계시입니다. 직접! 성도 여러분, 놀라운 역사입니다. 무덤 앞에 예수님이 서 계십니다. 그리고 우십니다. 왜 그렇죠? 그 죽음은 예수님이 걸어가야 될 십자가의 길이기도 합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그 죽음 앞에 서십니다. 그리고 그 죽음을 통하여 사람을 노예로 만들어버리는 그 사탄의 궤계를 그 자리에서 다 없애버리시죠. 어떻게? 예수의 죽음으로. 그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그 사탄을 무찔리려고 해요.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은 예수의 죽으심으로 무찔러 없애버리십니다. 그 순간 없애버리시죠. 그래서 구원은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생명으로 열어놓으셨죠. 히브리서 9장에서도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죽으시는 그 순간 휘장이 위에서 아래서 찢어지잖아요. 그리고 그 길이 열리게 되잖아요. 열린다는 얘기는 그냥 보고 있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주께로 오라는 주님의 명령이십니다. 주님의 소명이세요. 그러니까 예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라고. 예수의 죽으심으로 생명을 내려놓으심으로 우리는 지성소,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께로 직접 나갈 수 있는 담력을 얻게 된 것이죠. 그것이 주님의 십자가 대속의 역사입니다. 지금 주님은 십자가 대속의 역사를 하시기 전에 미리 계시하신 것이죠. 바로 죽음 앞에 모든 것을 보여주신 겁니다.
이러한 모든 것은 셋째로 주님이 지금 설교하십니다. 예수님이 구원의 창시자라는 것, 구원의 근원이라는 사실을 여기서 직접 계시하십니다. 히브리서 2장 10절, 히브리서 5장 9절입니다. 제가 오늘 이 본문을 쭉 보면서 히브리서를 1장부터 13장까지 쭉 읽어봤어요. 예수의 눈물이 바로 히브리서의 전체가 다 기록이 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 우심이 히브리서 전체를 지금 전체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거룩을 받았죠. 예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한 자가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2장 11절에 거룩하게 하시는 이, 바로 예수죠. 거룩함을 받은 자들 누구죠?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제 다 모두 다 한 근원이 돼서 형제라 불림을 받게 됐다는 얘기죠. 부활하신 예수께서 그 주님을 소망하고 만나기를 갈망했던 마리아에게 전한 말씀, 너는 가서 내 형제에게 알리라 라는 말씀. 내 형제란 뭐예요? 내 제자들이죠. 예수의 십자가 대속의 역사로 인하여 그 믿음을 소유하는 자, 거룩하게 함을 받은 자가 거룩한 자와 한 형제가 됐다는 것을 선언하신 것이죠. 이를 통해서 더 이상 이 무덤에 갇혀있는, 죽음에 갇혀있는, 사망에 갇혀있는 자들이 더 이상은 사망의 노예가 아니라 사탄에 끌려다니는 자가 아니라 마귀에게 끌려다니는 협박당하는 자가 아니라 바로 그로부터 자유함을 받은 자유인이라는 사실을 여기서 선언하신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늦게 가시고, 여기 42절도 보세요. 11장 42절. 하나님 아버지께 이렇게 말씀 기도합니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바로 믿음 때문에 예수님이 그냥 내버려 두신 거예요. 나사로 시체가 썩어서 구데기가 피고 할 정도로 내버려 두신 것이죠. 왜? 믿음을 주시기 위하여. 근데 둘러선 무리들이 누구죠?
그 둘러선 무리들의 대표들이 누구예요? 예수의 제자들이에요. 3년 동안 주님과 함께 동행했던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예수님을 모르는 자, 함께 동행하면서도 모르는 자, 지금 그들의 믿음을 위하여 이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7장 16절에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르게 함이라. 생명의 능력을 따르게 함이라. 그 결과 8장 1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그게 뭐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예수의 백성임을 여기서 기록합니다. 지금 그것을 지금 무덤 앞에서 우심으로 여기서 설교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 설교약 3번에 작은 8번입니다. 예수님은 항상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나사로를 위하여 간구하시고 예수를 둘러싼 무리들을 위하여 눈물을 흘리시면서 간구하듯이 히브리서 7장 25절에 예수께서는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이렇게 눈물로 간구하십니다. 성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어요. 그냥 막연히 천국에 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이렇게 간구하십니다. 그것이 중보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것이 중보 기도예요. 우리 성도들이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중보 기도가 아니라 도고 기도입니다. 우리가 말을 잘 사용해야 돼요. 자칫 잘못하면 내가 예수님처럼 예수가 뭐 나와 동등된 걸로 형제라 그랬잖아 이러면서 거기서 나오는 형제는 동등됨의 형제가 아니죠. 우리가 거룩을 입었다는 차원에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권속이 됐다는 의미에서 얘기한 거지 예수님과 동등됐다는 게 아니죠. 중보는 오직 예수님만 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왜 이런 단어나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 시대가 너무 쉽게 단어를 해석해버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 쉽게 들어가 버려요. 그게 뭐 해석상에는 큰 오류는 없어요. 근데 그것이 궁극적으로 어떤 오류를 범하냐면 내가 예수님이 돼버려요.
내가 하나님이 돼버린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하나님처럼 긍휼을 막 베풀어요. 가난한 자들 막 도와줘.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이 돼버려요. 아닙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왜 이렇게 우십니까? 새로운 살 길로 들어가 하나님께 나아가라. 그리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서로 행하라. 그리고 이 서로 모이는데 힘써라. 주의 날이 가까움을 볼 때 모이기를 폐하는 자의 어떤 습관과를 좇지 말고 더욱 모이는데 힘쓰라. 히브리서 10장 25절입니다. 예수의 눈물, 예수의 우심, 그냥 단순히 감정적으로 해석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주님이 행하시는 거에서는 굉장히 깊이가 깊어요. 주님이 주시는 말씀도 깊지만 주님이 행하시는 그 행함도 굉장히 깊습니다. 그냥 우리 이렇게 너무 얕게 우리 이 지식이나 우리 감정으로 말씀을 해석하면 안 됩니다. 그의 행위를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눈물로 통곡하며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예수의 눈물, 예수의 우심을 바라봅니다. 무덤 앞에서 우리를 위해서도 보좌 우편에 계시며 중보 기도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심을 찬송하나이다. 여기 있사오니 받아주시고 여기 있사오니 주를 위하여 살고 죽는 주님의 이름을 나타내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